자, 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어저께 장대 음봉에다가 시간에까지 패대기를 쳐가지고 진짜 짜증났었죠. 하지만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썸네일 뭐라고 했습니까? 보시다시피 기회 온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냐고 어저께 22시간 전에 올렸던 거 기억나시죠? 조회수 1800명 이상 보셨던 거였는데 당연히 오늘 그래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습니다만 아마 오늘 문자를 보아하니 타점 관련돼 가지고 매도에 대해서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으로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고요. 얘가 오늘 저가가 마이너스 5% 가까이 됐다가 고가가 9% 가까이 됐죠. 상승 VI를 넘어갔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죠? 매도 타점을 보내드려서 오늘 사신 분들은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하셔도 된다라고 보내드렸어요. 왜? 대한전선 긴호흡으로 간다 그러면 5만원까지 가는 거 아니었어? 6만원, 7만원까지 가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최근에 증시 어땠습니까? 하락장으로 왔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한 곳은 어디죠? 여기입니다. 지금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이전부터 매수하셨던 저랑 같이 함께 오셨던 분들의 매수가는 12,650원, 95%입니다. 즉 여기 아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던 26,500원 라인 있잖아요. 여기서는 100%가 넘었던 구간이에요. 이거를 차트로 본다 그러면은 저희가 매수했던 구간은 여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대한전선이 이렇게 긴호흡으로 갔을 때 가는 건 맞습니다만 오늘 사자마자 10% 정도 수익이 났는데 내가 매수한 곳이 고점이라고 보이는 그런 차트의 형태야. 그러면 매도하는 게 맞아요? 아니에요? 예, 저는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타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매매하는 관점이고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는 게 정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보내드린 겁니다. 뭐 저도 대한전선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까지 홀딩하면서 같이 가면 좋은데 이번에 보셨다시피 증시가 아주 개떡 같아가지고 그죠? <laughs> 그래서 그랬습니다. 돌아볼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더 가는 거 맞아요. 맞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얘가 지금 오늘은 기회를 하루 만에 매수 매도까지 다 준 거고요. 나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25,000 라인에서 계속 박스권을 만들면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 그러면 언제 또 한번 제가 매수 타점 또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는 또 긴호흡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오늘 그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오늘도 못 받으신 분들, 아 진짜 문자로 <laughs> 수급이라고 적어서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셔가지고 대한전선 타점, 이번에 오늘 놓치셨다고 하더라도 다음 기회는 놓치지 마세요. 언제 매수 타점, 언제 매도 타점이 나올지 모르는 겁니다. 대한전선의 세력이 지금 바쁘거든요. 지금 계속 계속 수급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 대한전선이 반등을 하려면요, 사실 이 세력이 혼자 존나게 세더라도 시장적인 분위기를 무시할 수가 없죠. 그죠? 근데 제가 요거 하나 예를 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식 플러스 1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내용인데 예, 요거 나중에 친구한테 얘기했다 친구가 모르면 한번 놀려주세요. 2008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있었습니다. 그죠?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뭐냐면은 부동산 대출을 0% 정도의 예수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0%라는 건 예수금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도 돈을 99.9%까지 해가지고 돈을 빌려줬던 시대가 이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빌려줬으면 회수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거를 팔아 제낀 다음에 그걸로 계산됐을 때 나오는 그 성과급을 가지고 성과급 파티를 존나게 했습니다. 누가? 예, 그 부동산 미국 회사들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유동성 자금들이 없어지니까 나중에 여기서 사람들이 나 못 갚어, 못 갚어, 안 배째 하니까 어떻게 됐죠? 예, 줄도산한 거죠. 도산을 줄도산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뭐였냐면 대출 버블이 터졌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락을 했었을 때 무슨 내용이 나왔죠? AI 버블이라고 나왔습니다. 이때랑 이때랑 뭐가 다르냐면요. 지금 AI 빅테크 기업들이 빚을 내서 투자를 한다. 뭔가 좀 비슷한 형태인 것 같아. 그죠? 근데 지금 다른 게 뭐냐? 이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과 그리고 유동성 자금들을 지키면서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기업들이 병신도 아니고, 그죠? 2008년도에 어떻게 기업들이 개 박살났는지 다 알고 있는데 <laughs> 유동성 자금을 다 빼면서까지 빚 투자를 하겠습니까? 절대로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AI 버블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미친놈처럼 나스닥도 올라갔고 코스피 코스닥도 미친놈처럼 올라갔잖아요. 그 미친놈처럼 올라간 거에 대해서 미친놈처럼 하락을 잠깐 하는 겁니다. 조정이 있어야 상승이 있는 거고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는 거 당연한 건데 미친놈처럼 올라갔으니까 이번 조정이 조금 셌던 거였고요. 저희가 이거에 취해 있어가지고 이 조정이 조금 달갑지 않았던 것 뿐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하락을 세게 들어왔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제 피셜인데 다음 주에는 장 좀 괜찮을 거라고 전 예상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장이 괜찮았다가 그 다음에 꼬꾸라지는 거는요, 조금 이제 걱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타점을 이렇게 분할 매도, 분할 매도하고 오늘 매수하고 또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솔직히 저도 타점 문자 보내는 거 얼마나 신경 쓰이겠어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10년 동안 제가 주식 트레이딩 하면서 가장 후회했던 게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 안 하고 끝까지 버텼다가 결국에는 본절하거나 손절했을 때 그때 그 기분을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타점 제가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거고, 대한전선은 긴 호흡으로 가야 되는 건데 시장적인 분위기는 무조건 받쳐줘야 되고, 그 시장에 대해서 지금 2008년도를 빗대어서 비교를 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다음 주엔 좀 괜찮을 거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지금 시간에 어떻게 되고 있지? 시간에는 살짝 떨어졌지만 보합권에서 놀고 있네요. 예. 아, 그리고 지금 얘가 웃긴 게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제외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증거금률이 좀 바뀌었습니다. 30%로. 이게 30%로 증거금률이 바뀌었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예를 들어 100만 원 가지고 제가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40%였을 때는요. 2배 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250만 원 정도까지 매수가 되고요. 풀매수를 했을 때.
30%의 증거금일 때는요, 100만 원 가지고 투자했을 때 3배하고 10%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320만 원인가 정도까지 매수가 됩니다. 아니다, 한 310만 원인가? 예, 하여튼간에. 그래서 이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뭔 말이냐면은 지금 얘가 증거금률 40%에서 증거금률 30%로 내려왔기 때문에 미수 금액이 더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매도 잔량, 매수 잔량이 더 두꺼워지니까 거래 대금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넥스트 트레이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KRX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저희 원래 그 본장 있잖아요. 그 본장에서만으로도 충분히 얘네가 거래대금을 가지고 올 수 있다, 그겁니다. 그래서 일단 대한전선 지금 이제 매수 매도를 하셨던 분들 제가 이제 어차피 매도 타점 나중에 더 위에서 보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말고 제가 예전부터 같이 했던 구독자님들하고 타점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냈었고 엄청나게 신나게 수익을 냈었습니다. 어떻게 수익을 냈었는지, 여러분들은 나중에 어떻게 대한전선의 매도 타점을 가져가게 될 것인지 살짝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오늘 얘 수급이랑 지금 현재 이 25,000 라인 한 번 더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이 이제 매수 매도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죠. 그래도 뚝심 있게 매수한 놈은 이제 금융투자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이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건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환율이 겁나 올라가고 있거든요. 1450원까지 올라왔는데 이 환율이 올라가면 우리나라 증시에 별로 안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 물음표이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미국에서 예를 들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주식을 산다 그러면 미국 달러로 원화를 사겠죠. 그래서 원화 가지고 투자를 했어. 근데 얘네가 다시 본국으로 가져가려면 달러로 바꿔야 돼. 근데 지금 원화 대비했을 때 미국 달러가 올라갔어. 그러면은 대한전선에 투자했던 애가 20%의 수익을 가져왔어. 그럼 20% 수익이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 다음에 미국 달러를 통해서 환전을 할 때 환차익까지 가져갑니다. 환차익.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보너스를 가져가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환율이 올라가면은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얘네 입장에서는 더 이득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환율이 더 올라가고 있는데 매수를 외국인이 또 했다. 예, 그거는 더 위에서 매도하겠다는 외국인들의 욕심이 우리한테 수익으로 올 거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계속 차트적으로 말씀드렸던 거, 제가 말씀드렸던 거 그대로 됐네요. <laughs> 제가 그때 일요일날 영상 제가 찍어서 올렸던 거 있는데, 그거 또 보여드리기에는 진짜 어저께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고 꼬리가 나오는 주봉의 형태가 한번 나오고 그 다음 여기서 한번 더 나왔었고 이번에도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에 한번 올라갔던 요거 2021년도에 올라갔던 거는 44,000원까지 올라갔지만 이번에는 그렇게 길게 꼬리가 엄청나게 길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엔 여기서 움직여 주다가 저 꼭다기를 따러 갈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종가가 24,750원이니까 뭐 주봉에 시작했던 가격이랑 뭐 비슷한 도지봉이라고 그러죠. 도지봉. 예, 십자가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이 된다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주봉이 나타나겠죠. 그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봉으로 쳐박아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또 이제 요렇게 자꾸 이제 집착하는 그런 형태의 봉들이 캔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요 틈만 발라먹어도 이게 20%짜리입니다. 20%짜리. 20% 먹고 기다렸다가 또 20% 먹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만약에 할 수 있는 기간을 대한전선이 허락해 준다 그러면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제 타점을 통해서 그거를 같이 해야지, 매수한 다음에 수급대장이 5만원까지 간다 그랬으니까 그때까지 홀딩이라고 했는데 따다다닥 갔다가 여기서 다다다닥 떨어졌다가 다시 나중에 한참 뒤에 올라가면은 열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010-7666-8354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그리고 대한전선 오늘 영상으로 수익 내신 분들 제 영상 좋아요 안 눌러주시지 않으셨죠? 설마? 예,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장이 괜찮기를 바라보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